멋있는데?
그대의 눈에 짠.
계신데요? 어디 가세요?
결혼식이요. 저 결혼해요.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해. 축의금 얼마 하셨죠?
저요?
비밀이에요. 얼마 안 했으면 가만 안 둠. 와, 선생님 너무 예뻐. 선생님, 선생님 너무 예뻐요. 어, 영수쌤! 여기 무슨 거의 만남의 장소인데? 야, 나 근데 손이 떨린다 지금.
왜? 너무 배고파서?
잡채를 꼭 나와야 먹어야 되는 거 알지? 야, 나 이거 거의 산더미 되는데 큰일 났네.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도. 아. 진짜?
여기 앉을 때 있으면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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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리 결혼은 아니지만.
이것도 돌려야 되나요, 와인도? <laughs> 왜 이렇게 돌려야 되나요?
우리 되게 괜찮지 않아? 있어 보이잖아. 좋은 기록이다. 근데 잡채 먹어. 근데 잡채 먹어. 이렇게 잡고.
브라우니. 브라우니가 먹고 싶다.
내려왔어.
작아졌다.
진수 선생님이랑 우리 은이랑 뭔가 아니요.
저보다 한 살 많아.
많으세요? 아, 92년생. 하연이가 은지보다 한 살 어리네?
나이 기억 잘하시네.
그렇게 기억해요. 얘보다 얘가 어리고.
연생으로 기억하시는 거 아니에요?
연생으로 기억하는데.
너 몇 년생인지
네, 선생님이 그렇게 물어보셔가지고 계속
연생으로 말하지 않아?
몇 살인지 몰라서 서른 몇 살이에요? 이렇게 하면 연생으로 얘기하는
연생으로 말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오셨어요.
사진 찍자. 캡처.
이거 그러면 유튜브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나와도 돼요?
여기에서 이제 맛있는 거. 아, 여기 종류가 진짜 엽떡 먹고 싶다. 커튼식 깔아요. 나 발이 너무 아프다.
아니 수육이 진짜 너무 맛있다.
갓 삶은 거야.
오늘 신랑 신부께서 아시죠?
시작했다. 시작했어.
먼저 바쁜 시간을 내주셔서 이렇게 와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선생님 찍고 있어.
자, 이제 불 붙여주시고 두 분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 디렉터님 와인 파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연이 모르겠구나.
아, 안 돼요. 알긴 아는데 그 우리 저희 때는 그 약간 그냥 핫한 그런
네. 맞아, 맞아.
저희 고등학교 때 약간
나무 자세 해야겠다. 선생님, 저 신발 바꿀까요?
쉽지 않을까요? 와인 파티.
아니야.
손님이 많으셔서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선생님 찾아주면.
멋있는데?
그대의 눈에 짠.
보유하고 있는 박인영을 보고 계십니다.
야, 나 하지 마.
왜?
나 하지 마, 나 하지 마.
뭐라고?
저기 끝에 있는 거 같아.
오! 물 먼저 먹자, 물. 어? 물.
어?
야, 이렇게 돼 있다. 대박이지? 뭐 부르지? 너 먼저 하고 싶어? 아, 내가 먼저 할게.
어. 내가 먼저 하고 싶은데?
아, 내가 먼저 할게. 너 내 목소리 들려? 우와. <laughs> 나 민망해, 이거.
하고 싶지 않아서.
아, 나 두 개 하고 싶은데.
아, 그만해. 영화 시간이 있어.
아,
아빠, 이거 봐. 이제 와서 어린아이처럼 변하잖아.
몇 시인데?
지금 벌써 3시 넘었어.
야, 이거 껴!
어? 아, 너무 더워. 지금 여기 봐봐. 땀이.
그래도 껴.
그래도 기라니.
나 민망하잖아.
아, 들리지도 않아, 지금.
빨리.
고문이야, 고문. 나. 이거 잘했다.
근데 왜 벗고 있어?
너무 더워.
에이!
어, 좋았다, 근데.
어. 어디야? 몇 관이야? 몇 관이냐고.
근데 저기서 어차피 주차 등록부터 해야 돼서, 너.
왜 먼저 해야 되는데?
응?
왜 먼저 해?
그렇게 돼 있어, 시스템 저기.
그래, 이제, 어.
보이지? 키오스크.
근데 나 전화번호 모르는데?
아, 차량 번호?
어.
이거 해야 돼. 안 하면은 못.
차량번호. 여기? 몇 번, 몇
여기, 여기, 여기. 두 개, 두 개.
우와, 여기 되게 좋다. 근데 이거 어디다 놔? 이건 여기다 놔?
어. 일단 신발을 벗고 이걸 올려.
신발 왜 벗어? 우와, 어떻게 하는 거야? 방구 끼는 소리 나.
응,
오, 되게 좋다.
오, 대박. 듣고 있어.
치즈 녹으면 불 꺼주시면 돼요.
이거 익혀 나온 건가요?
네, 지금 바로 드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예. 이거 먹어볼게. 아샤추.
아, 샵추?
아이스티에 커피 탄 에스프레소 탄 아샤추.
커피탄 에스프레소 탄.
응? 그냥 아이스티인데? 잘못 시킨 거 아니야? 약간 끝에 오네, 커피 향이.
어때? 별로?
그냥 아이스티인데? <laughs> 뭐가 맛있다는 건지 모르겠어, 사실. 그냥 아이스티 커피 흘린 것 같은데.
원래 그런 반응이라니까, 처음에. 근데 봐라, 계속 이제.
또 생각나거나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아, 그래?
응. 먹고 싶다며.
뭐해?
왜?
어머, 어머. 야, 와이퍼. 어, 이거 왜 자꾸 여기 넣는 거야? 나 안전벨트도 못해.
뭐가 어떠냐는 거야? 어, 멋있었어.